진행하겠습니다. 자, 매트 위로 올라가 주시고 거울 바라봐 주세요. 네. 워밍업 지금 시간이 없어서 네. 양발 조금만 더 넓게 잡아주시고 네, 허리 곧게 펴고 엉덩이 뒤로 빼면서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하나 이렇게 진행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벌리면서 내려갈게요. 여섯, 그렇죠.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laughs> 괜찮으세요?
신경 쓰다가 뒤로 넘어갔어.
아, 무릎. 네. 13. 무릎 앞으로 안 나가게 해줄게요. 14, 15, 16, 17, 18, 19, 20. 조금만 쉴게요. 숨 좀 고를게요. 네. 자, 스쿼트 다시 한 번 더. 아니, inner thigh 할게요. 그 다리 쫙 펴주시고 뒤쪽 대각선으로 차주신다는 생각으로 하나, 둘 진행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숨 좀 고를게요. 네. 물 한 잔 드시겠어요? 네. 어휴. 네. 자, inner thigh 다시 한 번 더. 자, 방금 했던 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숨 좀 고를게요. <laughs> 네, 제 쪽 바라봐 주시고, 네, 그 상태에서 사이드 런지 할게요. 다리 벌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다시 좌우로 하나 진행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힘드시면 조금만 앉아도 돼요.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두 개만 더, 열아홉, 스물. 물 좀 마실게요.
잠시만. 네. 어서 오세요. 네. 한번 보시고 가세요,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자, 사이드 런지 한 번 더, 사이드 런지 한 번 더 이쪽 받아주시고, 네. 다시 한번 방금 전에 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좋아요. 15, 16, 17, 18, 마지막 19, 20. 네, 숨 좀 고를게요. 네. 괜찮으실까요? 네. 자, 바닥에 바로 그대로 엎드려서, 네. 엉덩이 올려주시고 그대로 엉덩이 올려주세요. 네. 푸시업 자세로 mount climb 할 거예요. 무릎을 가슴에 닿는다 생각하면서 하나, 둘 이렇게 하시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물 좀 갖다 드릴게요.
12 하시게 되면 13만 원에서 이제 15,000원이 되는데 3개월 이상 등록하시게 되면 1단 가격이 15,000원 떨어져서 EMS 트레이닝을 3개월 동안 하시는데 최초에 발생한 그 돈이 96만 원.
자, 다시 그 스쿼트 진행할게요. 아까 했던 거 처음에. 자, 어깨보다 조금 넓게 벌리고, 네. 허리 펴고 엉덩이 뒤로 빼면서 앉았다 일어났다 시작. 하나, 둘, 좋아요. 셋, 무릎 최대한 안 나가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됐습니다.
자, 괜찮으신가요? 네, inner thigh 바로 진행할게요. 허리에 손 올려주시고 뒤로 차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숨 좀 고를게요. 네, 물 좀 마시고. 자, inner thigh 다시 한 번 더 진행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거의 다 했어요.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네, 다시 한번 저 바라봐 주시고 사이드 런지 아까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시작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숨 고르시고. 자, 마지막 사이드 런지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물 좀 마실게요. 숨 좀 고르세요. 숨 좀 고르시고, 숨 좀 고르시고. 네. 아까 했던 마운틴 클라이머. 엎드린 상태에서 무릎 짚고 오기. 시작. 하나, 둘, 셋. 좋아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되셨어요.
<laughs> 바로 진행할게요. 네, 천장 보고 누우시고 골반 옆에 양팔 두시고 그대로 무릎 당겨주시면서 허리 들었다 내렸다 브릿지 할 거예요. 허리 들었다 내렸다. 하나, 시작할게요. 하나, 둘, 엉덩이 땅에 닿으면 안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만 더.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그대로 엎드릴게요. 바닥에 엎드릴게요. 그대로 납작하게. 플랭크 자세 할 거예요. 삼각형으로 만들어 주시고, 자, 상체 하체 들어 올리면서 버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자, 물 좀 마실게요. 네. 자, 방금 했던 거 한 사이클만 더 돌면 돼요. 숨 좀 고르시고. 똑같은 것도 하면 됩니다. 예. 천장 보고 누우시고, 방금 했던 브릿지 자세, 골반 옆에 손, 무릎 당기고 허리 들어 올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버틸게요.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되셨어요. 엎드리시고 마지막 플랭크 자세, 아까 했던 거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